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순간에 놓입니다. 오늘 점심 메뉴부터 중요한 진로 결정까지요. 그런데 그 선택 뒤에 숨겨진 내가 포기한 것의 진짜 가치 생각해 보셨나요? 경제학에서 이를 기회비용이라고 부릅니다. 기회비용이란 어떤 선택을 함으로써 포기해야 했던 여러 대안 중 가장 가치가 높았던 대안의 가치를 말해요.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이죠. 예를 들어볼까요? 오천 원으로 커피를 마시기로 결정했다면 여러분은 그 오천 원을 저금해서 얻을 수 있었던 이자나 다른 필요한 물건을 살 기회를 포기한 겁니다. 이 경우 커피의 기회비용은 포기한 저금의 가치가 되는 거죠. 기회비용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지출 금액만 보는 것을 넘어섭니다. 포기한 것의 가치까지 고려해야 우리는 비로소 더 합리적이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다음 선택 뒤에 숨겨진 기회비용, 이제 보이시나요? 기회비용을 이해하면 인생의 모든 선택이 달라질 거예요. 오늘부터 여러분의 선택 뒤에 무엇을 포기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